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애영 TV입니다. 사피엔스 직독직해 오늘 446번째 시간입니다. 원서로는 384쪽 5쪽 내용입니다. 첫 문장입니다. Evolutionary psychology maintains that the emotional and social needs of farm animals evolved in the wild. When they were essential for survival and reproduction. 전 시간에 너무 그 소든 돼지든 닭이든 그게 컨베이어 벨트 속에서 너무너무도 기계화돼서 그것의 심리적 사회적 감정은 무시한다는 문제점이 있었다 하는 얘기까지 했었죠. 오늘 evolutionary psychology 진화심리학은 진화심리학은 maintain 주장합니다. 블라블라를 그 다음에 이제 명백해졌죠. 무엇을 주장하는지 보면 됩니다. The emotional and social needs 주어입니다. 즉 감정적 그리고 사회적 요구 무엇의 a farm of farm animals 농장 동물들의 감정적이고 사회적인 요구는 evolved 진화했습니다 어디서 야생에서 in the wild 들판에서 야생에서 음. 그런데 어떤 어떤 했던 때 어떻게 했을 때라고 또 야생 시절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They 그들이 그들이 were 였다 essential 필요했다 그것들이 필요했다 그러면 그것들이라는 것은 감정적이고 사회적인 필요 그거겠죠 요구 그것들은 필수적이었습니다 for 뭐 하기 위해서? Survival. 뭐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그리고 Reproduction. 뭡니까? 번식. 번식하기 위해서. 생존과 번식을 위해서. 그것들은 필수적이었다고 했을 때. 필수적이었을 때. 야생에서 진화했습니다. Evolutionary psychology maintains that the emotional and social needs of farm animals evolved in the wild when they were essential for survival and reproduction. 다음입니다. For example, a wild cow had to know how to form close relations with other cows and bulls or else she could not survive and reproduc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ild cow 야생 소는 해야만 한다. 알아야만 했, 한다. How to form close relations with other cows. 이것을, 이것이 뭐냐면 방법이죠. 형성하는 방법, 친밀한 관계를 누구와 다른 소들과 다른 소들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형성할지에 대해서 알아야만 했다. 소 예, so, 그리고 숫소 음, 암소 또는 술소와 음. 또는 다른 면에서 보면 else she 그 여자는 즉 소입니다. 그 여자는 could not survive 예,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입니다. 이거는 e l s o p e or else 또한 그렇지 않으면 그 소는 그들은 survive 어떻게 살아남을 수 없고 그리고 reproduce 번식할 수도 없었습니다. 즉 친밀감을 형성하지 못하면 교미를 할수 없죠. 그러므로 번식할 수 없고 살아남을 수 없죠. 음. For example. A wild cow had to know how to form close relations with other cows and bulls or else she could not survive and reproduce. In order to learn the necessary skills, evolution implanted in calves, as in the young of all other social mammals, a strong desire to play. Playing is the mammalian way of learning social behavior. Yeah. In o l d e r to 아시다시피 무뭐 뭐 하기 위해서는 learn 배우기 위해서는 the necessary skill 필요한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는 evolution 진화라고 하는 것은 음. im im implanted implant는 이게 심다죠. 심다. 식물 네, 심다입니다. 심다. 몸에 심는 겁니다. 마음이나 몸에 심는 거예요. 임플란트. 임플란트는 어 비석에 새기고 이런 건데 임플란트는 몸에 심는 겁니다. 진화가 몸에 심는 거죠. 인 카브지. 어 이거는 송아지죠. 송아지. 에. 어, 송아지에게 에, 진화는 에, 송아지에게 심어진 거죠. 에, 심어준 겁니다. 뭐로서? So as in the young 음, 어, 젊은이, 젊은이, 그렇죠? Of all the other social animals, 모든 다른 사회적 포유류 중에, 포유류 중에 어린 동물과 마찬가지로 S는 마찬가지로 포유류 중에 어, 모든 다른 사회적 포유류 중에 다른 젊은 것들 에, 어, 어린 어린이 어린이들과 마찬가지로 어, 송아지도 송아지도 몸속에 심어야 돼요. 진화를 음. 근데 뭐냐면 A strong desire 강력한 에, 요구를 강력한 요구를 무슨 노는 놀고자 하는 강력한 요구를 심은 겁니다. 뭐가? 진화가. 진화가 뭐예요? 놀고 새끼 나고 이렇게 진화하죠. 사회적 감정 가지고 예. 그런데 playing 논다 라고 하는 것은 is 입니다. 무엇입니까? The m a 라 m a l i n 자, m a m m a 은 뭐냐면 포유류의 이런 뜻입니다. 포유류, 네. 포유류의 방식입니다. 포유류의 방식입니다. 무엇하는? Learn social behavior. 사회적인 행동을 배우는 포유류의 행동 방식. 배우는 것이 바로 놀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친밀성, 사랑함 기우한 그리고 번식을 위한 행동이 진화 심리학자들에서 밝혀지는 겁니다. 지금 In order to learn the necessary skills, evolution implanted in calves as in the young of all other social mammals, a strong desire to play. Playing is the mammalian way of learning social behavior, and it implanted in them an even stronger desire to bond with their mothers, whose milk and care were essential for survival. 그리고 it 그것은 진화겠죠? 진화 Planted in them, 그들 속에, 그렇죠? 그들 속에 무엇을 하나의 even stronger desire, 훨씬 더 강한 욕구를 훨씬 더 강한 요구를 욕구를 심어 주었습니다. Bond with는 누구누구와 유대감을 형성하다 이런 뜻입니다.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하여 그들의 어머니들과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좀더 강력한 디자이어를 그들의 몸속에 심어 놓았습니다. 진화가. 그런데 그들의 우유 그리고 보살핌. 그 어린이들의 우유와 그 엄마들의 우유와 보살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워였습니다. 뭐였습니까? 필수적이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 몸에 심어져 있는 거죠. 진화로서. 그것이 뭐죠? 사회적 유대감과 어, 서로 이제 서로 어, 사귀면서 부모와 사귀고 뭐 이렇게 사귀고 이렇게 하면서 형성되는 거죠. 그게 진화의 과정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것 없이 무조건 기계처럼 그냥 넌알만낳고넌 부화만 하고 너는 무조건 고기만 생성하고 생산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꼬집고 있는 겁니다. and h n implanted in the even s t r o n g whose milk and care were essential for survival. 단어 좀 보겠습니다. 예문과 함께 Evolutionary psychology, 진화심리학 진화의 관점에서 인간과 동물의 심리를 설명하는 학문인데 그 진화심리학, evolutionary psychology maintain, 주장하다, 단언하다. she maintains 그녀는 주장했습니다. 이런대 주로 t 시 나오죠. 블라블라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즉, 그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essential, 필수적인 우리가 액기스, 에센스 그것의 형용사죠. 필수적인. water, 물은 필수적이다. 생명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물이 필수적이다. 우리 몸의 70% 이상이 물이죠. 네. 그 다음 implant는 마음이나 몸에 심다. The memory, 그 기억은 was implanted. 마음속에 심어졌다. 깊게, 그의 마음속에. 음. calf입니다. 그 보르파름은 calves, calf. 갭, 송아지 예. 송아지 예. 요리, 맛있죠? 예. 그렇지만 좀 잔인하죠? 다 크지도 못한 송아지를 송아지의 립 예. 갈비 본드웨트 예. 누구누구와 유대감을 형성하다. 베이비스 어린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들의 누구와 아, 누구하면 care givers. care givers는 care가 돌보다, giver 주다. 그러니까 보호자 이렇게 되죠. 보호자 care givers 보호자들에게 유대감을 형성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음. 자 다음 음. 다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리겠습니다. 네첫 문장입니다. What happens if farmers now take a young calf, separate her from her mother, put her in a closed cage, give her food, water, and inoculations against diseases, and then, when she is old enough, inseminate her with bull sperm? 네. What? What happens? 그러면 블라블라블라블라 한다 일어날까요? 이런 뜻이죠. 에. 무슨 일이 앞으로 일어났겠느냐 이런 데 해판 해판 투 동사 원형하면 우연히 무슨 일이 일어나다 이런 뜻이죠. 음. Farmers 농부들이 주어죠. 지금 데려다 데려온다 take a young calf 하나의 젊은 송아지를 지금 데려온다면 그리고 separate 나누어 놓는다면 their, her 그 송아지를 여자로 받았네요. 송아지를 어, 그들의 엄마로부터 separate from은 누구로부터 누구를 분리시킨다. 격리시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put 갖다 둔다면 그 송아지를 어, 어디에? in a c l e closed cage 뭐예 밀폐된 우리, 우리, 우리 속에 데려다 논다면 그리고 또기 준다면, 그녀에게 그 송아지에게 음식을 준다면, 그리고 물을 먹이고 음, 물을 아, 음식과 물과 inoculation, inoculation은 예방 접종입니다. 예방 접종, inoculation. 예방 접종, against disease. against는 음, 대항하기 위해서, 병에 대항하기 위해서, 병을 견디라고 예방 접종을 접종을 한다면, and then 그렇다면, 그렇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또 때, 어떤 언제일까? 때 e 그 여자가 즉 송아지가 이 충분히 나이 먹어서 에, old enough 충분히 나이 먹어서 나이가 좀 들어서 어그 다음에 inseminates inseminate라고 하는 것은 수정 시킨다 이런 뜻입니다 수정 시킨다 음. 이런 용어는 어, 좀 전문적인 용어죠. 에, Inoculation, inseminate, 예, 그 여자를 w 예, inseminate, 누구 d 아, bull, sperm, 뭐예요? s 아, 소의 정자와, 예, 그렇죠? u 소의 정자와, 음. 그러니까 o 소의 정자로 하는 거 v e a s u 정 o y and susoy, and s u s o 시 and 그렇다면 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그렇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어. 아, 아마 제대로 안될 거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어, 지금 유발하라리가 말을 끊어내고 있는 걸 우리가 눈치챌 수 있죠. What happens if farmers now take a young calf, separate her from her mother, put her in a closed cage? Give her food, water, and inoculations against diseases, and then, when she is old enough, inseminate her with bull sperm? 다음입니다. From an objective perspective, this calf no longer needs either maternal bonding or playmates in order to survive and reproduce. From an objective perspective, 객관적인 관점에서 객관적인 관점으로부터, 그러니까 객관적인 관점으로 볼 때, 볼 때, 예, "this calf" 이 송아지는 더 이상 아니다, 필요로 하지 않는다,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다, 또 다른 m a t e r 엄마적 어머니와의 유대감, 엄머니와의더 어머니와의 이상의 유대감 음, bonding 혹은 playmate 놀이 친구죠? 노는 친구 에, schoolmate roommate 짝이죠? 노는 짝 에, 노는 짝이 필요 없어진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에, 생존하기 위해서 survive 그리고 reproduce 번식하기 위해서 또 다른 어머니와의 유대감이나 놀이 친구들이 필요 없게 된다. 왜? 어려서부터 그런 거안해 왔으니까요. 예. 네. 그러니까 인간의 동물의 본성을 빼앗아 놓는 거죠. From an objective perspective, this calf no longer needs either maternal bonding or playmates in order to survive and reproduce. But from a subjective perspective the calf still feels a very strong urge to bond with her mother and to play with other calves. 네. 좀 올릴게요. But 그러나 from a subjective perspective 이것은 우의 objective perspective와 상대적인 거죠. 주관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주관적인 이건 객관적인 The calf 그 송아지는 여전히 느낍니다. 본능이 있기 때문에 a strong, very strong urge 충동을 강한 충동, 매우 강한 충동을 늦, 여전히 느낍니다. Bond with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한 누구와 어머니와 그리고 또 play with 놀고 싶어한다 누구와 다른 송아지들과. 그런 강한 충동을 느끼게 된다 이런 얘기 여전히. 네. If these urges are not fulfilled, the calf suffers greatly. 네, if these urges 이러한 욕구들이 이러한 욕구들이 are not fulfilled 여기 철자가 잘못돼서 예, 고쳤습니다. are not fulfilled 충족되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예, if 않는다면, the calf 그 송아지는 suffers 괴로움을 겪을 것입니다. 크게, greatly 큰 고통을 겪을 것이 것입니다. If these urges are not fulfilled, the calf suffers greatly. This is the basic lesson of evolutionary psychology. A need shaped in the wild continues to be felt subjectively, even if it is no longer really necessary for survival and reproduction. This, 이것이, 위에서 말한 이러한 사실이, 입니다. The basic lesson, 기본적인 교훈입니다. 무엇의, revolutionary psychology, 진화 심리학으로부터 배운 기본적인 교훈입니다. A need 아, 그러한 요구는 욕구는 형성됩니다. In the wild, wild, 네. wild, 야생에서 그러면 이, 이렇게 하고 나서 봤더니 또이 c o n t i n u u s 이 동사가 나왔잖아요. 이 동사가 그래서 이것은 바로 형성된이란 뜻의 분사일 겁니다. 요구, 야생에서 형성된 그러한 요구는 이게 다 주어져. 계속, 계속 to be felt, 느껴질다, 느껴지게 된다, 네, 붙여서 느껴지게 된다, 이렇게 해석할게요. 주관적으로, 주관적으로, even if, 비록, 만약, 뭐, 뭐, 이다 할지라도 양보를 이끌죠. 그것이 그 송아지가 is not longer 계속 계속하지 않아도 어, 실질적으로 필요 for survival and reproduction 그러니까 생존과 번식에 진짜로 더 계속 필요하지 않더라도 않을 때 조차도 어, 조차도 어떻게 됐어요? 조차도 주관적으로는 꾸준히 계속해서 느끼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게, 그게 교훈입니다. 진화심리학의 This is the basic lesson of evolutionary psychology. A need shaped in the wild continues to be felt subjectively even if it is no longer really necessary for survival and reproduction. The tragedy of industrial agriculture is that it takes great care of the objective needs of animals while neglecting their subjective needs. The tragedy, 비극, 무엇이? Industrial agriculture, 산업화된 농업의 비극은. 이것입니다 블라블라 블라블라 b h 블 a h Blah, a h b a h b l a a h a a 걱정 of the objective needs of animal 동물의 객관적인 욕구를 너무너무도 크게 take care of죠. 크게 돌보면서 네. 객관적인 요구는 너무너무도 크게 돌보면서 take care of 까지 가 하나의 동사죠 너무너무 많이 돌보면서 반면에 소홀히 한다 외초에는 동사죠 동사 소홀히 한다 무엇을 그들의 주관적인 요구는 너무너무 소홀히 한다는 점이 바로 비극이다 무슨 산업화된 농업의 비극이다. 주관적인 필요 이게 이제 뭐랄까요? 필요한데 이것은 다 도외시한다라고 하는 거죠. 네. The tragedy of industrial agriculture is that it takes great care of the objective needs of animals while neglecting their subjective needs. 네 단어 좀 보겠습니다. i n o c u l a t i o inoculation 예방 접종입니다. children must receive 받아야만 합니다. receive 받다 inoculation 예방 접종 before attending school 학교에 가기 전에 음. attend school이죠? 학교에 가기 전에 음. 그다음 inseminates inseminates inseminate 주로 동물에 대해서 수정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the vet, v e t는 수의사입니다. 수의사가 수정시켰습니다. 소를 누구과 무엇로 frozen sperm 냉동 정액으로. sperm. 을 지는 충동입니다. 욕구. he felt 그는 느꼈다. sudden 갑작스런 충동을 웃고 싶다. <laughs> <laughs> to laugh, 웃고 싶은 갑작스러운 충동을 그 다음 Fulfill 네. 네. F.I.L Fulfill 충족시키다 음. 그러면 그 여자는 충족시키지 못했다 아, 그렇게 되는거죠 충족시키지 못했다 그 여자의 potential 잠재력을 잠재력을 다 채우지 못한 겁니다. 음. 음. 네. ful, fulfill 확실히 하기 위해서 사전을 찾아봤더니 미국식은 l을 더 붙이고 영국식은 l을 안 붙이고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둘다 맞는 걸로 fulfill 네, 충족시키다. She failed to fulfill her potential. 네. neglect neglect는 소홀히하다 이런 뜻입니다. She neglected. 그 여자는 소홀히 했다. 그는 소홀히 했다. 그의 건강을 여러 해 동안. For years. 여러 해 동안. 이렇게 해서 오늘 496번째 사피엔스 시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어, 학습하시면 완료 댓글 적어주시면 더욱더욱 감사하겠습니다.